옛날 옛날에 나무꾼 할아버지가 숲속에서 나무를 하다가 풀숲에서 부채 두 개를 주었어요. 그 부채는 파란 부채와 빨간 부채였지요. 나무를 하다가 풀숲에서 파랗고 빨간색을 본 나무꾼 할아버지는
신기하네. 이 부채는 뭐지? 내가 가져가야겠다. 으차.
하고 부채를 주워서 가지고 갔어요. 마침 너무 더웠던 나무꾼 할아버지는 바위에 앉아서 빨간 부채를 먼저 붙여보았어요. 그런데 갑자기 코가 간질간질하더니 코가 갑자기 길어졌지 뭐예요.
으아, 내 코가 길어졌어. 내 코 어떡해. 내 코!
나무꾼 할아버지는 얼떨결에 파란 부채를 붙여보았어요. 그랬더니 다시 코가 짧아졌어요.
우와, 완전 신기한 부채네. 집으로 가져와 볼까?
이제야 밤이 된 걸 안 나무꾼 할아버지는 주섬주섬 짐을 챙겨서 집으로 갔어요. 이제 집에 온 나무꾼 할아버지는 갑자기 눕고 싶어졌어요. 짐을 내려놓고 나무꾼 할아버지는 누워서 빨간 부채를 팔랑팔랑 붙였어요. 빨간 부채가 코가 길어지는 부채인지 까먹은 나무꾼 할아버지는 자신의 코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른 채 천하태평하게 누워 있었어요. 그 시간 코는 계속 올라가려 했지요. 한참을 올라간 나무꾼 할아버지의 코는 하늘까지 올라가게 되었어요. 그렇게 높이 높이 올라간 나무꾼 할아버지의 코는 하늘나라 옥황상제님이 계시던 곳까지 올라가 버렸어요. 가뜩이나 기분이 좋지 않았던 옥황상제에게 저 코는 아주 아주 신경 쓰이는 일이었어요.
여봐라, 저 코를 당장 큰 바위에다가 묶어놓아라.
네, 알았습니다.
그렇게 해서 나무꾼 할아버지의 코는 바위에 묶이게 되고 나무꾼 할아버지는 코가 하늘에 매달린 채로 아직도 살고 있다고 합니다.